요즘 트로트 씬에서 한창 떠오른 이름 중 하나가 바로 이찬원인데, 얼마 전 소문난 90년대 스타 손지창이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에게 뜨거운 팬심을 드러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소식을 들은 분들은 아니, 손지창이 웬 트로트? 라고 의아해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 상황을 보면 참으로 재밌고도 흥미로운 장면이 펼쳐졌다고 해요. 그 계기는 바로 손지창이 절친한 동료 김민종과 함께 오랜만에 방송 출연을 하게 되면서 시작됐습니다. 둘은 한때 1990년대를 풍미한 청춘 스타였고 착한 사랑 같은 히트곡으로 형제 듀오 이미지를 각인시켰죠. 그런데 이번 무대에 함께 서게 된 순간 무대 뒤에서 우연히 만나게 된 가수가 바로 이찬원이었다고 합니다. 이찬원이라면 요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 주목받고 있는 신예 스타 중 한 명이죠. 90년대생이라지만 묵직하고도 단단한 음색으로 전통 트로트의 묘미를 한껏 살릴 줄 아는 가수라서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녀석, 이 손지창에게 선배님과 김민종 선배님은 과거에 라이벌 의식이 없으셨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고, 이에 손지창은 망설임 없이 우리는 기본적으로 워낙 친해서 라이벌로 의식하는 건 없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말이 예능 현장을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놓았다는데요. 손지창이 돌 튀어나오는 말로 오히려 내가 이찬원 씨랑 듀엣을 할 수 있었다면 나도 더 열심히 활동했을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사실 90년대의 손지창, 김민종 콤비는 지금으로 치면 케미 최고로 불릴 정도로 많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당연히 둘은 떼려야 뗄 수 없는 파트너 관계였을 것이라고 여겼죠. 그런데 갑자기 손지창이 김민종보다 이찬원이 훨씬 탐난다는 식의 발언을 하면서 현장 분위기는 깜짝 놀람 반, 재미 반, 웃음 반으로 흘렀다고 합니다. 손지창의 말에 따르면 90년대에 내가 한창 활동할 때 이찬원 같은 친구가 있었다면 난 기꺼이 팀을 꾸리자고 제안했을 것이라며 솔직히 그 정도로 이찬원의 노래 실력과 매력이 대단하다는 거죠. 당시 손지창이 장난스럽게 김민종보다 내가 더 좋다라고 하자 김민종은 일부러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아니, 우리 파트너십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고 투덜거려서 현장의 웃음을 유발했다고 하네요. 이 이야기를 들은 이찬원은 처음에는 손지창 선배님이 정말 저한테 그런 말을 해주신 거냐라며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곧 공손히 고개를 숙이며 어떻게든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스튜디오 안에서는 이찬원이 손지창, 김민종 듀오의 새 멤버로 들어가는 거냐 는 농담이 오가며 한바탕 즐거운 소동이 벌어졌다죠. 그야말로 세대 차이를 훌쩍 뛰어넘은 의외의 팬심 고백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원래 손지창과 김민종은 90년대 청춘스타 중에서도 독보적인 인기를 누리던 인물입니다. 드라마는 물론이고 둘이 함께 낸 음반이 연달아 히트하며 10대와 20대 사이에서 아이돌 못지않은 존재감을 보여줬죠. 한편 요즘 방송가와 음악계에서 두 사람을 다시금 재조명하는 흐름이 있는 이유도 그때의 감성을 그리워하는 팬들이 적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두 사람이 모처럼 한자리에 모여 무대를 꾸민다는 소식에 옛 추억을 되살리는 팬들이 불후의 명곡, 정확한 명칭과 무관하게 가정 같은 예능에 엄청난 관심을 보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 무대 뒷이야기로 이찬원이 손지창에게 극찬을 받았다는 소식까지 퍼지니 팬들도 이게 뭔 조합이야 하면서도 기분 좋은 화제로 반응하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이찬원은 시대가 바뀐 지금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새로운 청춘 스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 예능감과 입담까지 겸비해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마다 화제몰이를 하는 중이니까요. 그런 면에서 이찬원의 행보는 과거 손지창이 걸어온 길과 어느 정도 닮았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노래를 잘하고 예능적으로도 빛을 발하며 친근한 이미지로 시청자들을 사로잡는다는 점이 공통분모랄까요? 이러니 이찬원의 팬덤은 갈수록 커지고 있고 손지창 같은 전설급 선배가 파트너로 삼고 싶다고 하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보입니다. 물론 김민종 쪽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끈끈한 형제 같다. 선배가 잠깐 말실수 했을 뿐이다라며 유쾌하게 반응했다고 해요. 방송 직후 인터뷰에서 김민종은 이찬원 씨가 노래도 잘하고 에너지가 참 좋은 것 같다. 선배 입장에서 후배 가수가 그렇게 활기차게 활동하는 걸 보면 뿌듯하다. 그래도 난 손지창과 라이벌 의식이라기보다는 절친한 파트너로 쭉 남고 싶다라고 웃어넘기며 다정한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이 에피소드를 들은 네티즌들은 손지창 김민종 조합에 이찬원까지 합류하면 그야말로 90년대 감성과 트로트가 만나는 대폭발이라며 혹시 세 사람이 특별 콜라보 무대를 할 수도 있지 않느냐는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착한 사랑을 이찬원 버전으로 리메이크한다면 어떨까? 혹은 삼중창 형식으로 꾸며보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상상도 많이 오가고 있죠. 아직 공식적인 계획은 전혀 없지만 워낙 반응이 좋다 보니 방송 제작진들도 이런 조합이면 시청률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속내를 드러내고 있다네요. 대중의 반응을 보면 이 작은 해프닝이 보여준 건 단순한 팬심 고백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저 과거 스타가 후배 가수를 칭찬한 게 아니라 90년대와 2020년대를 잇는 두 아이콘이 서로 존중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음악과 예능의 세대 교체나 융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는 거죠. 특히나 요즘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빠르게 파고들고 있는 현상이니 손지창 같은 레전드가 거기에 반가운 마음을 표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손지창은 방송 끝나고도 정말 이찬원 씨는 한 번 더 만나고 싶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같이 노래를 부르는 것도 괜찮을 듯하다라고 재차 언급했다고 하니 팬들은 벌써부터 이거 콜라보 예고냐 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죠. 이찬원은 정말 영광스럽고 아직 얼떨떨하다. 제가 어렸을 때 손지창, 김민종 선배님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자라진 않았지만 어쨌든 90년대 문화가 워낙 유명해서 많이 들어본 적은 있었다. 이런 대선배님이 저를 좋게 봐주신다니 꿈만 같다. 혹시 듀엣이 성사된다면 열심히 준비해서 선배님께 부끄럽지 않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라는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자기 세대와는 전혀 다른 시대의 스타가 먼저 손을 내밀어준 셈이니 이게 얼마나 강렬하게 느껴졌겠어요. 이런 일화가 방송이나 SNS를 통해 전해지자 댓글창에는 나도 이찬원 팬이지만 손지창이 저렇게까지 얘기할 줄은 몰랐다. 김민종보다 이찬원과 팀을 만들고 싶다고 하다니 역대급 농담이긴 한데 의외로 재밌다. 듀엣하면 찐 레전드 무대 하나 나오겠다 같은 반응이 잇따랐습니다. 과거 추억을 소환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90년대 초중반의 손지창 김민종 보기 위해 TV 앞을 떠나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찬원을 응원하느라 TV 앞에 모여있다. 이런 게 세대의 흐름인가 보다라는 감상도 눈에 띄었죠. 어쩌면 이 에피소드가 그냥 한 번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어쩌면 진짜 뭔가 큰 기획을 해보자고 방송사나 기획사들이 달려들 수도 있습니다. 이미 트로트 시장이 예전과 달리 예능과 컬래버 무대에 굉장히 열려있고 이찬원 본인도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연스럽게 활약해왔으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니까요. 김민종 역시 이왕 이렇게 된 거 셋이서 무대에 서볼까 아는 식으로 쿨하게 반응해준다면 90년대와 2020년대가 만나는 전혀 새로운 파트너십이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럼 시청자들도 이건 무조건 봐야 해라며 엄청난 기대를 갖게 되겠죠. 정작 김민종 팬들은 그래도 우리가 원조 파트너 아니냐라고 귀엽게 삐칠 수도 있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김민종이 이찬원과 한 무대에서 각자 장점을 뽐내며 치열한 라이브 배틀을 벌이는 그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옆에서 손지창이 큰 그림을 그리듯 빙그레 웃으면서 무대를 지켜보는 상황을 상상해보면 꽤나 흥미롭지 않나요?
어쨌든 손지창이 이찬원에게 내민 파트너 제안 발언은 트로트 신과 90년대 감성을 연결하는 새로운 화두를 던졌고 팬들은 이 불씨가 언제 어떻게 다시 타오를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찬원도 앞으로 더 많은 방송과 무대를 통해 실력을 증명하고 손지창이나 김민종 같은 레전드 스타들과의 협업을 긍정적으로 고민할 듯해요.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이 훈훈한 뒷이야기는 음악은 결국 시공간을 초월해서 사람 마음을 잇는 힘이 있다라는 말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손지창과 김민종은 여전히 건재하고 이찬원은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신예 트로트 스타로서 승승장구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서 나오는 합이 의외로 기가 막힐 수도 있겠죠. 시청자로서는 혹시 삼중창 무대가 열릴까? 이찬원이 착한 사랑을 어떻게 부를까? 같은 즐거운 상상을 해보며 그날이 오기를 기다려볼 만합니다. 당사자들 또한 가볍게 흘린 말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관심이 쏟아지는 상황을 좋은 기회로 삼을 수도 있고요. 결국 이찬원과 손지창, 김민종 콤비가 언젠가 한 무대에 선다면 분명 그 한순간이 레전드가 되겠죠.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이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추억 삼아 두 세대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서로를 칭찬하고 아껴주는 모습에 흐뭇함을 느껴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본인도 선배들의 깜짝 팬심에 더욱 힘입어 대중들에게 멋진 노래와 퍼포먼스를 선사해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한 번의 짧은 해프닝이더라도 이런 따뜻하고 유쾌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한국 음악계가 얼마나 풍성해질까요? 다가올 무대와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오르는 지금입니다. 감사합니다.